예산을 끌어모으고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가 시도하지 않아서 그렇지, 그냥 지인한테 후원 좀 해달라, 헌금 좀 해달라, 좀 도와달라고 얘기하면 쉽게 사역할 수 있겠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NA라고 합니다. 저희 팀은 살아있지만 생명 없는 이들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역팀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그 팀의 리더로 섬기고 있는 김태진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의 비전은 복음의 사각지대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사야 60장 1절에 기록된 말씀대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래서 복음을 아직 듣지 못했고 또 교회를 출석하지만 실제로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누리지 못하는 모든 이들을 위해서 섬기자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예배 사역, 그 중에서도 이제 정기적으로 모임을 가지고 또 다른 교회와 지역을 섬기는 외부 사역, 또 캠프 사역, 또 수련회 등을 섬기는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저희 NA는 크게 세 가지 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획팀, 두 번째는 예배팀, 세 번째는 촬영팀, 이렇게 세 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획팀은 전체적인 팀 운영을 맡고 있는데요. 그래서 팀을 관리하고 또 팀에서 이루어지는 사역들을 지원하고 기획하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정을 관리하고 예산을 집행하는 일 또한 하고 있고요. 또 회의가 진행됐을 때 그 회의를 인도하고 그 회의를 기록하는 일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팀을 어떻게 마케팅하고 브랜딩할 것인가 모여서 구성하는 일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배팀은요, 정기 예배, 그 다음에 외부 사역, 수련회, 캠프 등 모든 곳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준비하고 연습하고 총괄하는 스텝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연습과 또 화성화 클래스 등과 같은 기본적인 음악 소양을 기르기 위해서 꾸준히 모여서 연습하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촬영팀은 현재 3명의 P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3명의 PD들은 현재 예배 실황을 촬영하고 또 사진 및 영상을 편집하는 일 감당하고 계시고요. 또 그것들을 SNS나 유튜브 같은 이제 인터넷 매체에 꾸준히 업로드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예배, 또 예배뿐만 아니라 대내외적인 활동들 촬영할 때 그것을 기획하고 진행하는 일들을 맡고 계십니다. 네.
거기서 이제 뿌듯했거나 행복했거나.
저희가 이제 팀으로 모인 지 이제 어느덧 2년 가까이 왔는데요. 팀을 보면 뿌듯하고 행복하지만 제 자신을 봤을 때 뿌듯하거나 행복하다고 느낀 것은 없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이제 어려운 일들이 생길 때마다 일단 제가 부족해서 발생되는 일이라는 그런 생각도 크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역팀이 될 수 있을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복음, 하나님 나라를 잘 전해줄 수 있을까? 그 고민을 계속 하다 보니까 내가 리더로서 이런 걸 잘해서 행복해. 나는 리더로서 어떤 역할을 잘 수행했기 때문에 뿌듯하다. 그런 생각은 잘 안 들었던 것 같고요. 여러 교회 현장들, 예배 현장들 방문하고 또 예배 사역 진행하고 또 팀이 모일 때 그 지체들을 보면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함께 예수님을 전하는 이 사역과 모임에 동참해줘서 감사하고 또 그 지체들이 뿌듯한 것 같습니다. 굳이 어려운 점을 얘기하자면 리더인데 돈이 없다, <laughs> 가난하다. 그래서 한 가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밴드마스터 예배팀장과 이제 악기를 구매하는 부분에 대해서 회의를 좀 길게 했습니다. 그래서 각종 악기들, 음향 장비들 그런 것들을 계속 찾아보다가 막 예산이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400만 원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 장비들을 이제 구입할 여력은 아직 안 되다 보니까 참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리더로서 무기력했습니다. 참 지금 제가 사역을 하고 있는데 직장을 다녀서 월급을 꾸준하게 잘 벌었으면 좀 더 좋은 장비들을 살 수 있도록 내가 좀 많이 후원을 할 텐데 리더인데 이것도 못하니까 참 아쉽다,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머니한테 <laughs> 100만 원만 달라고 장난으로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니가 진짜로 줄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농담이 아니라 진짜 주겠다. 그게 부담이면 가지고 있는 예산에서 장비를 사고 부족한 돈을 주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이제 괜찮다고 얘기를 했는데 기도하면서 또 깨달은 것은 좋은 장비를 구입하고 또 예산을 끌어모으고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가 시도하지 않아서 그렇지 굉장히 다양하고 많구나. 그냥 지인한테 후원 좀 해달라, 헌금 좀 해달라. 예산이 없어서 그러는데 우리가 예배 사역 또 교회를 잘 섬길 수 있게 좀 도와달라고 얘기하면 도와줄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아, 참 어쩌면 도움받기 쉬울 수 있겠다. 쉽게 사역할 수 있겠다. 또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실 수도 있겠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법들, 우리가 너무 쉽게 사역하려고 애를 쓴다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방법들은 경험할 수 없겠다. 그거를 좀 기도하면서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예산, 그 다음에 공간, 장소, 또 지금 2025년도를 기다리면서 내년에는 어떤 사역들을 하나님께서 맡겨주실까, 또 우리가 기획하고 해야 될까, 그런 고민들이 많이 있는데 결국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법들을 구하고 성령님께 사로잡힌 사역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안 빠지려고 합니다. 일단 리더기 때문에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습니다. 초창기에는 저희가 6, 7명 정도 모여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어쩔 때는 저 포함 2명, 저 포함 3명 이렇게 모이니까 빠질 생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안 빠지려고 정말 노력 많이 했고 스케줄 관리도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제가 말씀을 전하는 역할에 서 있는 사람으로서 성경을 잘 연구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 그냥 제 개인적인 감정, 제 그냥 개인적인 호소, 그런 것들을 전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래서 좀 성경 연구를 잘 하려고 노력하고요. 팀원들과 함께 시간 보내는 것에 좀 힘을 쏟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모여서 우리가 교제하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평소에도 관계를 잘 형성해야 되니까 제가 조금 시간을 들여서 개인적으로 팀원들 만나서 교제하고 또 삶도 나누고 또 그런 신앙적인 것을 넘어서서 뭐 취미 활동도 같이 어울려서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사역은 다 기억납니다. 정말 모든 사역들이 다 귀했고 은혜로웠고 너무나도 감사한 순간들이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저희가 팀으로서 처음 간 사역입니다. 바로 신덕교회라는 교회의 청년부 수련회를 이제 섬겼었는데, 지금 저희가 팀으로 세워진 지는 이제 2년이 됐지만 이제 팀이 세워지기 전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찬양 사역도 하고 말씀도 전하러 다니고 그리고 중고등부 친구들 이제 상담도 해주는 사역들을 하면서 수많은 교회들을 방문했고 수많은 목사님들을 만났고 수많은 교회 현장들을 경험했습니다. 신덕교회는 저희가 사역의 첫 단추를 잘 낄 수 있도록 도와준 교회였습니다. 사실 수련회 스텝으로 섬기다 보면 아마 수련회 많이 섬기시고 또 목회자분들 뿐만 아니라 평신도분들 중에도 찬양팀 사역 또 방학 때마다 많이 다니시는 분들, 또 캠프 스텝으로 섬기는 분들 잘 알겠지만 옛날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 예배 사역팀을 정말 잘 대우해 주시고 그분들이 사역을 잘 하실 수 있도록 물질적인 부분, 시간적인 부분, 장소적인 부분을 잘 제공해 주는 교회들이 흔치 않습니다. 생각보다. 예배팀이 보통 사역에 투입이 되면 진짜 적게는 8명, 많게는 15명, 20명, 30명, 규모에 따라서 인원이 더 충원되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2박 3일 시간을 들여서 사역하고 섬기는데 사례비는 이제 시급도 안 되는 거죠. 물론 돈을 보고 사역하면 절대 안 되고 저는 여태 그런 마음가짐으로 사역했고 지금도 동일한 마음으로 사역하고 싶고 저희 팀 모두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사역을 하고 있는데, 신덕교회에 감사했던 거는 일단 저희 팀 배려를 너무 많이 해주셨어요. 직장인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예배 시간을 이제 뒤로 밀어주셨습니다. 청년부한테 맞춘 게 아니라 저희한테 맞춰주신 거예요. 그것도 정말 감사했고, 또 먹고 씻고 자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도 너무 좋은 환경에서 머물게 해주셔서 그것도 너무 감사했고, 제일 감사했던 거는 청년들의 예배하는 모습, 그리고 청년들이 교회를 섬기는 모습을 통해서 아, 우리가 본받아야 될 모습들이라는 거를 너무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신덕교회 청년들, 임원들을 넘어서서 그 모든 청년부 구성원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를 위해서 새벽마다 기도하고 말씀으로 준비하고 자신의 시간을 쪼개서 교회를 섬기는 그 모습들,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수련회가 될 수 있을까? 수련회를 통해서 내가 은혜 받고 내가 채움받고 내가 위로받는 시간 갖는 것 또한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이 수련회를 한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아름답게 올려드릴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정말 많이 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또 목사님의 말씀 선포와 또 목사님께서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좀 깨닫는 게 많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신덕교회 청년부 목회자로 섬기시는 유병진 목사님께서 기도 시간에 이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 안수해 주시면서 기도해 주셨는데, 아, 참 예수님도 제자들을 위해서 저렇게 기도하시지 않았을까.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모인 그 수많은 사람들, 아픈 사람, 정말 병든 사람, 정말 사랑이 필요한 사람, 귀신 들린 사람, 정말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모인 수많은 무리들을 예수님께서 그렇게 만나주시지 않으셨을까? 그 목사님의 섬김을 통해서 참 그걸 많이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리더로서 뭐 리더십이 강하고 뭔가 카리스마 있고 그런 것도 있으면 좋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내 양을 사랑하는 마음, 내 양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수 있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것이 가장 필요하겠구나, 가장 중요하겠구나, 그것을 좀 많이 가르쳐준 교회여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비하인드 스토리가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큽니다. 팀을 처음 세우게 된 이제 계기가 우리 강지민 전도사가 제가 사역하는 교회에 방문을 해서 이제 수련회를 도와줬습니다. 대부분의 팀원들도 제가 사역하는 교회에 와가지고 섬겨줬는데, 강지민 전도사랑 이제 차를 타고 가다가 사역팀을 공식적으로 해볼 생각이 없냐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은 있었지만 쉽게 하고 싶다고 얘기하지를 못했습니다. 일단은 사역팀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너무 다 잘해요. 우리가 굳이 해야 될까? 꼭 우리가 해야 될까? 이런 생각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러고 이제 팀을 세우는 것을 놓고 1년 동안 제가 개인적으로 기도를 했는데, 초창기 멤버들이랑 전화를 이렇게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사역팀을 공식적으로 세울까 말까 어떻게 생각하냐, 그리고 사역팀을 세운다면 도와줄 수 있냐, 동의를 하냐, 그런 걸 물어봤는데, 감사하게도 팀원들이 동일하게 이야기했던 것은 뭐냐면, 사역팀이 너무 많다. 사역팀이 너무 많고 잘하는 팀도 너무 많고, 만약 찬양 사역을 포커스로 잡을 경우에 정말 잘하고 실력 있는 수많은 사역팀들 속에서 우리가 같이 사역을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했을 때 100% 불가능하지만 우리가 돈을 보고 우리 팀의 이름값이 높아지고 우리의 의와 자랑이 드러나기를 바라면서 이 팀 사역을 준비할 거라면 안 하는 게 맞지만, 정말 소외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교회 내에서 신음하고 탄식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모일 거라면 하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이 사역은 계속 절대 이어나갈 수가 없다. 그 모든 팀원들이 동일하게 얘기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시면 하지 말자. 그런데 그 말씀하시기 전까지는 우리가 계속 복음을 위해서 질문하고 고민하고 싸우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팀으로 걸어나가면 좋겠다. 어쨌든 저를 믿어준 거죠. 지금 팀원들 저희 15명인데 저를 믿어줘서 너무 고맙죠. 그리고 리더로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계속 권면해주고 또 지지해주고 말씀으로 공동체가 하나 될 수 있도록 노력해주는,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역팀이 되자라는 그 첫 번째 마음가짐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올해 여름에 외부 사역을 이제 세 군데를 갔는데 예수 가온교회라는 이제 교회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거기서 중고등부 수련회를 진행을 했는데 그 예수 가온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사역들도 너무 많았고 제 개인적인 사역들도 너무 많았기 때문에 예수 가온교회의 힘을 많이 못 쏟았습니다. 진짜 사역을 못 가겠다고 말해야 될 정도로 너무 촉박했고 준비도 너무 미흡했고 어중간하게 하는 것보다 다른 좋은 팀을 소개해 주는 것이 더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준비를 잘 못했는데, 그러니까 마음도 어렵더라고요. 저희 팀은 어쨌든 그 외부 사역을 통해서 들어오는 사례비가 많던 적던 그 교회 성도들이 드려진 헌금을 저희가 받는 거기 때문에 최소한 시간과 물질을 우리가 쏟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방해하지 않도록 잘 해야겠다라는 마음가짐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조금 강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역을 잘해야 되고 실수하면 안 되고 우리를 믿어주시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세워주신 것만큼 우리가 잘 해야 되고 성도들이 드린 그 헌금이 아깝지 않도록 잘 써야겠다라는 그런 강박이 있었는데 그 마음을 가지고 이제 사역을 했는데 실수를 많이 했죠. 네.
뭐 저희가 전공도 아니고 프로도 아니지만 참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이제 사역이 다 끝나고 마무리를 하는데 여학생들이 저희 대기실로 찾아왔어요. 그래가지고 선생님들 너무 잘한다고, 찬양 너무 좋았다고, 다음에 또 와주시면 안 되겠냐, 막 그렇게 얘기를 하고 저희랑 대화하고 교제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사 선생님들도 너무 긍정적으로 반응해 주시고 또 담당 목사님도 너무 고마워하시고, 그래서 제가 생각했습니다. 정말 못했는데 왜 잘했다고 하실까? 마음밭이 너무 넓으셔가지고 우리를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덮어주시는 건지 왜 이렇게 얘기를 하실까? 더 부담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나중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은, 아, 하나님이 일하셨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게 만드셨구나. 우리는 부족한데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사람들이 은혜 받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쩌면 제 열심을 통해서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하려는 교만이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하나님만 영광 받으실 수밖에 없군요라는 그 고백을 듣기 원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늘 겸손하게 사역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좀 배운 것 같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배우고 있고요. 모든 팀원들의 생각이 어떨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리더로서는 저희 팀을 지속 가능한 교회 공동체로 만드는 것, 그것이 제 목표입니다. 이제 팀장들이랑 얘기했었던 게 있었는데, 제가 없이도 팀이 돌아갈까? 이 질문이었는데 돌아간다고 말한 사람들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제가 없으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계속 고민인 게 어떻게 하면 이 김태진이라는 사람의 물을 뺄 수 있을까 좀 고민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팀원들이 서로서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각자의 자리에서 노력하고 섬기고, 꼭 제가 제시하는 사역뿐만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다른 멤버를 통해서도 또 가게 하시는 사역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조금 이루어지면 좋겠고, 제가 이제 주가 되어서 움직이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우리 모든 구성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유기적으로 상호 보완작용하는 그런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목표인데, 물론 이제 신학적인 색깔이나 복음의 본질 이런 것들은 절대 바뀌면 안 되겠죠. 그거는 이제 성경적으로 철저하게 지켜나가야 되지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는 교회, 그런 교회를 추구할 때 지속 가능한 공동체로 성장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팀을 만들고 싶고, 두 번째로는 끊임없이 하나님 사랑하는 팀. 이 사역을 하러 외부로 나가다 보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지 않는데 단 위에 서서 막 주님 사랑합니다 막 뛰면서 찬양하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막 눈물 흘리고 그렇게 하는 것은 굉장히 모순이고 그렇게 하기 정말 저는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NA가 하나님을 끊임없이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팀이 될 때 우리의 섬김과 또 헌신을 보면서 수많은 영혼들이 또 예수님을 만나게 되지 않을까, 또 그런 현장을 저는 또 기대하거든요. 그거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역이니까 그런 좀 하나님 사랑하는 팀, 하나님 끊임없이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팀, 그런 팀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는 기도하는 팀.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기도했냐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기도했냐. 그러니까 행사 때만, 어떤 사역이 있을 때만, 단순히 예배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하나님과 대화하고 교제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것. 기도가 쌓이지 않으면 정말 기도가 필요할 때 기도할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팀원들한테 기도를 습관화하라고 얘기합니다. 습관화하라고. 끊임없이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습관이 될 때 정말 필요한 순간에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리더로서 팀에서 이루고 싶은 것은 지속 가능한 교회 공동체를 만들고 끊임없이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팀이 되는 것, 그 다음에 기도하는 팀이 되는 것, 이것을 조금 이루기 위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팀의 비전처럼 복음의 사각지대는 여전히 존재하거든요. 그리고 교회를 출석한다고 해서 복음을 잘 알고 누리고 사는 사람들이 또 많지는 않습니다. 제가 그걸 판단하는 건 아니지만 실제로 사역 현장들을 통해서 또 상담하면서 그런 분들을 너무 많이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셔서 그 끊임없이 발생되는 복음의 사각지대들을 우리가 찾고 그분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전할 수 있을지 계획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희가 원하는 사역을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을 위한 사역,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역이 무엇일까, 그런 것들을 조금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렇게 이루어 가기 위해서 팀장들이 열심히 기획하고 있습니다. 이 NA라는 팀은 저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게 합니다. 잠을 줄여줍니다. 왜 그러냐면 계속 고민하게 돼요. 이 사역을 계속 할 수 있을까? 해야 될까? 하나님 언제까지 하라 하실까? 내일 당장 그만하라고 하시면 어떡하지? 근데 또 웃긴 거죠. 하나님 그만하라고 하시면 그만해야 되는데 어떡하지라고 생각하는 제 자신도 웃기고, 그러면서 시간을 소중하게 써야겠다. NA는 저에게 대충 살 수 없게 하는 것 같아요. 또 대충 사역할 수 없게 하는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계속 고민하게 하는 것 같아요. 계속 하나님 기뻐하시는 게 뭘까? 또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잘 흘려보낼 수 있을까? 계속 고민하게 하는 영향을 주죠. 그리고 그 고민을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든 팀원들이 같이 하니까 힘이 되더라고요. 하나님 참 기뻐하시겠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시고 붙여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또 그런 고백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NA는 저에게 또 힘이 되어주죠. 그리고 똑바로 살 수 있도록, 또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발버둥 칠 수 있는 힘을 다시 한번 주는 그런 팀인 것 같습니다. 마무리 멘트 준비 안 해봤는데 저희 NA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 또 찬양 사역 그런 수많은 예배 현장에 서다 보면 이 앞에서 드러나는 자리다 보니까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되는데 내가 영광 받으려고 발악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팀이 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팀의 비전처럼 살아있지만 생명 없는 이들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을 전하는 팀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늘 기도하고 성령 충만한 공동체, 성령님께 사로잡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팀 시그니처인데요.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예수 믿으세요? <laughs>